신선해지는 날씨와 함께 통영에서의 2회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시베리아의 겨울숲 늑대여. 그날이 다시 올까?
공연 준비로 바쁜 것뿐만 아니라 벅수골 극단이 주최하는 통영예술제 마크가 그려진 다양한 아이템 판매를 위한 준비도 분주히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XX라지와 M 사이즈를 get도 했습니다. 신참 막냉이와 길을 잃은 김에 세병관을 즐겨버렸습니다.
조금만 있겠사옵니다.
대박! <laughs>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엄청 잘 어울리는데요? 야, 저하.
내 아직 옷을 다 입기도 전이거늘.
죄송합니다, 저하.
무엄하다, 무엄하다. 자, 기다려, 먹어라. 네. 어허, 모자를 누가 이렇게 <laughs> 누가 내 모자를 이렇게 만들었느냐.
<gasps> 죄송합니다, 저하.
나오거라, 나오거라. 어떻게 입는 것이냐? 어떻게
저하.
야, 내 코인이 보이느냐?
아하. 사뜨님 아니었십니까?
어허, 어디 감히?
어! 제가 다음 달까지 쌀을 갚겠사옵니다.
그 부분이 아쉬웠는데요.
일단 얼굴이 안 아쉬워. 어디서 그런 말을?
신나게 길을 잃고 다시 돌아가 연습을 했더랬죠. 통영에서는 블루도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제 준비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통제영의 바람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알고 아무도 모르는 눈앞에 있는 신기한 보물. 첫 번째 보물은
광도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과 함께하는 공연 준비를 옆에서 봤는데요. 아, 진짜 너무 귀여웠습니다.
두 번째 보물, 보물찾기를 시작해보자. 누구나 알고 아무도 모르는 어디에 있나 신기한 보물.
<laughs> 이렇게 잘 찾을 줄은 몰랐.
저는 통영의 흥을 한껏 즐기고 있었습니다. 뿅! 경남 뉴 아트 창작 공연 쇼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아, 저 새우 진짜 맛있었는데. 이날은 융합예술을 목표로 만들어진 작품들의 설명을 간단하게 듣고 직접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뜻밖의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행사였죠. 아이들의 옷소매가 길어지고 통영의 하늘이 점점 높아져 가면서 공연 날짜가 한껏 가까워졌습니다.
왜? 멋있어 보이지? 야, 이거 너무 못하는데 유튜브에 올리면 개쪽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어디서 그런 말을.
무대가 엄청 크지만 약했기 때문에 벅수골 식구분들 모두가 나와서 넓은 판자에 대해 고민하고 의견을 제시하면서 다들 심각하게 생각을 모으고 모두 함께 고민에 고민을 거쳐 그 고민에 무대를 제작하다 보면 순서가 엉켜서 애매한 위치를 수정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그때 저는요.
저는 엄청 막중한 임무 커피포트를 가지러 갑니다. 이게 일하다 보면은 남자분들이 힘이 좋으시니까 여자분들이 작은 소품 옮기고 아니면은 이렇게 다과를 챙기는 업무를 위주로 하더라고요.
그렇게 각자가 할 일을 차곡차곡 마무리하면서 공연 전날의 하루가 저물어 갔습니다. 다음 편에는
와, 이거까지는 못 듣겠다. 보이세요?